예, 지금 이 시간에는 MS 워드의 기능 중에서 글에 있는 어떤 내용을 찾거나 또는 그 내용을 수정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그 MS 워드 문서를 작성을 했을 때 이 작성한 문서 안에서 어떤 단어를 찾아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것이 글이 뭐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정도면은 괜찮지만은 여러 페이지, 뭐 10페이지, 20페이지 이런 데서 어떤 단어를 찾으려면은 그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저희가 그 원하는 단어의 위치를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find입니다. 단어를 찾아가기 위해서는 문서의 맨 앞에다가 이렇게 입력 커서를 위치를 시켜 놓고요. 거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홈 메뉴에서 오른쪽 끝에 보면은 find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ind 버튼을 클릭하면 되죠. 그래서 클릭하게 되면, 네, 그러면 이렇게 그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찾고자 하는 단어를 입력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김소월, 예, 이런 단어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이렇게 김소월, 김소월, 김소월 하는 표시가 노랗게 표시가 되죠. 예, 그래서 이 문서에 그 단어가 어느 부분에 있다는 것을 이렇게 금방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 단어의 찾은 부분에 이 문단이 이렇게 왼쪽에 나타나게 되죠. 예, 그래서 내가 이 부분에 찾아서 여기를 어떻게 고치겠다든지 하는 그 위치를 금방 찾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 이게 이제 find의 방법이 되겠죠. 예, 그리고 다 되면 여기에 왼쪽 창에 X 버튼을 클릭해서 닫으면 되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find의 그 방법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replace, 교체가 있습니다. 교체는 어떤 단어를 다른 단어로 바꾸는 것이죠. 예를 들면 여기에는 김소월의 삶에서 김소월, 김소월,